첫 번째 파트입니다. 현장 사업에 유용한 실전 노하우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 강의는 성공을 꿈꾸시는 여러분들에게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애터미의 시스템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성공을 원하십니까? 진짜요? 네. 자, 저도 성공을 바라고 10년 전에 애터미를 선택하고 지금 제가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성공의 도착지에 도달한 건 아닙니다. 지금 제가 이제 성공이 부산이라고 한다면 지금 한 문경 지나서 한 대구쯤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디에 서 계시든지 간에 일단 출발선에서 서서 스타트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을 반은 확보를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박 2일 세미나를 하시고 이 자리에 앉으셨든 또 새벽같이 오셔서 이 자리에 다시 오셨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미 성공의 DNA가 있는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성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성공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겠죠. 성공이 뭘까요? 성공이 뭐예요? 제가 이제 성공의 8단계를 강의를 할 건데 이 말씀을 드린 건 우리가 성공의 8단계의 첫 번째가 뭐예요? 꿈과 목표 설정이에요. 꿈이 뭐예요? 꿈이 목적입니다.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근데 이 꿈을 이루기 위한 나의 목표들을 세우고 이것이 먼저 설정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애터미에서 성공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성공을 원해야 됩니다. 난 성공하고 싶어. 이거를 먼저 원해야지만 우리가 성공에 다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꿈과 목표 설정, 그 다음에 이것을 내가 원했다면 하겠어, 해내겠어 하는 결의 결단. 이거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혼자밖에는 못해요. 스폰서가 아무리 나를 사랑하고 뭐 나를 성공을 원한다고 해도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각자가 내가 꿈을 꾸고 내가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결의결단을 하셔야지만 그 다음에 명단 작성하고 초대하고 사업 설명하고 후속 관리하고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은 스폰서가 같이 동행도 해주고 도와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반복적인 일상생활을 해서 행동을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나 혼자만 하면은 우린 영업이죠. 그죠? 애터미 영업이에요, 아니에요? 예, 영업이 아니라고 하는데 영업이 아닌 건 뭐냐? 나와 같은 사람을 복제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제 그러려면 조직을 만들어야 돼요. 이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상담과 복제라고 하는 이 시스템이 수레바퀴처럼 잘 돌아가야 우리가 애터미에서 성공하실 수 있어요. 애터미에서 성공하셔야 뭐가 돼요? 여러분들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얘기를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꿈과 목표 설정. 어저께 인생 시나리오 작성하셨나요? 네, 인생 시나리오 이렇게 작성하는 게 어려우세요? 쉬우세요?
어려워요. 맞아요. 저도 어쩌란 말이냐, <laughs> 이거를 어쩌란 말이냐. 처음에 정말 난감했어요. 제가 이 인생 시나리오 요 빈칸을 메우는데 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성향으로 뭐냐면 영업을 했었어요. 영업을 20년 동안 했고 10년은 심지어 매니저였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사람들한테 꿈과 목표를 적으라고 하고 계획을 세우라고 안내해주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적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왜 이게 어려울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 이 사회가 꿈을 권하는 사회예요? 꿈을 접으라는 사회예요? 예, 그럼 지금 뭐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전 세계를 다니고 우리 애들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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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나 뭐 제주도에서 근사한 집을 짓고 살 거야. 아니면 전 세계에 뭐 폭포를 구경하고 다닐 거야. 이 얘기를 10대 때 하면은 그래 그래 나도 하자 이러는데 한 30대, 40대, 50대 그런 말을 하면 뭐라 그래요? 인간아, 언제 철들래? <laughs> 야, 철 좀 들어라. 꿈 깨라. 이런 얘기 하죠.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현실적인 삶을 살다 보면 그런 꿈이 그냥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나의 어떤 현실적인 걸 아니까 그냥 생활인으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여태까지 꿈을 꿨다가 나와보니 이게 아닌 게벼. 자, 이제 부모도 내 꿈이 아니었어. 뭐 배우자를 만나면 팔자가 바뀔 줄 알았는데 배우자도 내 꿈이 아니었어. 내 애를 낳았는데 천재인 줄 알았어. 근데 자랄수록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죠? 어떤 것도 내 꿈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애터미가 드디어 우리 인생의 한 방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와서 꿈을 꾸래요. 꿈이 꿔져요? 안 꿔져요. 그래서 이 꿈꾸는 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 나 정말 성공을 원해, 나 정말 이러 이러 이런 삶을 살고 싶어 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적는 이 과정이 필요한데 이것도 훈련이 필요하더라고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저는 이제 재무상담사였어요. 가계부를 쓰게 하는 게 <laughs> 제 일이었어요. 우리 회장님 가계부 쓴 사람 치고 부자 된 사람 없다고 하는데 저는 부자를 상대하는 일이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우리가 애터미를 못 만났으면 가계부 쓰셔야 됩니다. 왜? 가계부를 안 쓰고 그냥 버는 대로 우리 회장님 말씀대로 돈 없을 때 돈 아끼는 거 아니라고 흥청망청 쓰면 결론은 뻔하죠. 길바닥에 나앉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를 못 만난 이상 가계부를 쓰게 하는 게 제 일이었는데 이제 그 가계부를 일반적인 내 생활 가계부가 아니라 무슨 가계부예요? 희망 가계부를 쓰도록 했습니다. 한 달에 5천만 원, 1억 내가 원하는 그 돈이 들어오면 나는 어떻게 쓸 거야 라는 것을 한번 써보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한번 제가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써보게 했더니 진짜 사람들이 습관이라는 게 정말 무서워요. 여러분들 얼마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쓰고 싶은 대로 다 쓰면 한 달에 따박따박 얼마 쓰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들은요, 2천에서 4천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2천에서 4천을 못 벗어나. 1억을 준대도 못 써요.
여러분들 애터미에서 성공하면요, 돈이 깔립니다. 돈을 쓰고 싶어도 못 써요. 돈 쓰는 것도 고민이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집도 샀어, 사고 싶은 거 다 샀어. 집을 매월 살 수 없잖아요. 그죠? 신발도 뭐 매월 뭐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월 돈을 쓰는 것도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요, 내가 제한이 없이 쓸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서 내 담력을 키우고 내 통을 키우고 훈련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또 인생 시나리오에 뭐를 쓰라고 해요? 인생 시나리오 이 버킷리스트 쓰는, 그러니까 수레바퀴를 완성하기는 게 힘드니까 버킷리스트를 먼저 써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두서없이 써보세요. 저도 100가지를 써보니까 어떤 것까지 나오냐면 얼굴에 점 빼기까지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요, <laughs> 이게. 정말 이게 뭘 원하지? 원하는 걸 이렇게 써보면 10개까지는 쉬워요. 근데 20개, 30개, 나중에 50개 넘어가면 쥐어짜야 돼요. 근데 쥐어짜잖아요. 그러면 내가 당장 이룰 수 있고 내가 이걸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하고 살지? 하는 것들이 나와요. 제가 영어 공부하는 게 이 버킷리스트에 있었거든요. 근데 영어를 저는 너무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학원 가기도 창피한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못했거든요. 이게 뽀록이 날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학원 가기도 민망하고 파트너, 영어 잘하는 파트너한테 말하기도 내 무식이 들통날까 봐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 버킷리스트에는 영어 과외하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영어 과외하려면 시간도 있어야지 돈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쓰다 보니까 어느 날, 아, 이거 영어 공부 지금 유튜브 얼마나 어플 좋은 거 많아요. 지금부터 내가 조금 조금씩 하면 되지 뭘 이거를 계속 매년 앞으로 할 걸로 적어 놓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재작년부터 그냥 매일 10분에서 한 30분 정도 영어를 매일 들어요. 뭘 여전히 전혀 못합니다. 전혀 못하지만 <laughs> 그래도 일단 들려요. 한두 개씩 어떤 단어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버킷리스트를 적다 보면은 내가 훈련이 돼요. 우리는 여러분들 다 성공하실 거죠? 애터미에서 다 성공하실 거죠? 예, 그러면 이미 성공했다 치고 내가 어떻게 돈을 쓸 건지, 어떤 걸 하고 살 건지, 돈 버는 거는 애터미에서 해결을 해줄 거니까 돈 쓸 궁리를 하세요. 어떻게 하고 돈을 쓰고 살 건지, 그게 이제 훈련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꿈과 목표 설정이 정해졌어. 나 이걸 꼭 이룰 거야. 그러면 결단하셔야죠. 결단도 되셨나요? 결단이 뭐예요? 결심했어! 이게 결단이 아니죠. <laughs> 결단은 시간을 내는 겁니다. 시간을 어디에다 내요? 애터미. 총장님, 저 애터미 사업 결단했어요. 정말 애터미에서 꼭 성공할 거예요. 1억! 막 이러고 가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목요일날 가면 안 오셔. 사장님, 저 one day 안 오셨네요. 했더니 오늘은 뭐 애가 아파가지고 오늘은 못 가요. 그 다음에 센터 미팅에 안 오셨어. 오늘 어떠세요? 회사에서 일이 너무 늦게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결단한 게 아니에요. 결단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애터미 사업에 정확하게 시간을 내겠다라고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주도적으로 대가 지불을 해야죠. 애터미에서 대가가 뭐 몇 천만 원 땡겨오래요? 몇 억을 땡겨오래요? 그런 게 아니죠? 뭐를 내래요? 시간을 내래요. 시간이 자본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내가 얼마만큼 내겠다. 여기 사장님들이 친구랑 동업을 할 거야. 동업을 할 건데 1,000만 원이 있는 사람이 좋아요? 1억 있는 사람이 좋아요? 예, 능력이 똑같다면 1억 있는 사람하고 손잡고 동업을 하겠죠? 예, 근데 애터미에서는 1,000만 원, 1억이 뭐예요? 시간이에요. 애터미 시간을 많이 내는 파트너가 좋아요? 시간을 조금 내는 파트너가 좋아요? 네, 그러면 내가 누군가가 나와 일하고 싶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본이 많아야 돼요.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애터미에 쓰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협력자가 늘어나고 동업자가 늘어나고 파트너가 늘어납니다. 여러분들 결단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내가 지금 애터미 얼마만큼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결단을 하고 나면 이제 자, 뛰어나가야 되죠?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100만 가! 그래서 무조건 뛰쳐나가야 돼요? 예, 저는 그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애터미를 10년 동안 하면서 제가 얻은 건 뭔지 아세요? 일을 잘하면 좋은데 꼭 잘할 필요가 없어요. 일을 잘할 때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에 뭐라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애터미는 맞아요. 애터미는 정답이 없어요. 성공의 8단계 순서대로 오토판매사의 방향으로만 가고 있으면 디테일은 다 다릅니다. 환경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저처럼 너벌너벌 말 잘하는 사람이 있지만 뭐가 들어가도 하나를 알아도, 100개를 알아도 하나도 얘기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말을 잘해서 하나를 알아도 10개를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재주가 있거든요. 되게 편안한 재주예요. 근데 우리 남편 같은 사람 100개를 아는 것 같아. 근데 하나도 안 나와. 뭘 아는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옳고 그름이 아니라 성향이란 말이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내가 아는 것을 상대에게 전달하고 애터미를 소개할까? 우리는 애터미의 정보를 전달하는 게 일이니까 요거를 궁리를 하셔야 되는데, 결국은 가로 가든 뭐로 가든 움직이면 되는데, 명단 작성은요, 내가 100만 갑을 하더라도 명단 작성은 있어야 돼요. 근데 가장 효과적인 전통적으로 성과가 나는 방법은 X, Y, Z 시장입니다. X 시장은 지인 시장을 말해요. 지인한테 먼저 가서 내가 애터미를 얘기를 전하고 지인한테 소개받아서 Y 시장으로 가는 겁니다. Y 시장으로 간 다음에 Y를 만족시킨 다음에 Z 시장으로 가는 거예요. 사실 대박은 어디서 나요? Z 시장에서 납니다.
애터미 사업도 제가 하다 보니까 내 지인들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내 지인들하고만 일했을 때 내 조직이 크지 않았어요. 근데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회원가입이 달리고 이분이 이름만 봐서는 여잔지 남잔지 어느 나라인지도 모르는 분들이 달리면서 제 조직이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지인을 아, 나 지인한테 말하는 거 자신 없어 이러지 마시고요. 지인들 명단을 적으세요. 여러분들이 지인한테 영업을 하러 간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정말 금쪽 같은 금광이 어디 있는지 금쪽 같은 정보를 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복음을 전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만 힘드신 게 아니라 지금 세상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어려울 예정이에요. 어려움은 예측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이 뭔가 돌파구가 필요한데 애터미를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 본인들 맘이지만 정보는 줘야죠. 알려는 줘야죠. 그런 마음으로 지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얘기를 하고 지인들한테 소개받은 사람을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명단을 만들어 놓으면 이거 자체가 시간하고 똑같이 자산이 됩니다. 자산이 돼요. 이 명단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아, 오늘 스케줄 없는데 누구 만나지? 이렇게 돼요. 근데 명단이 있는 분들은 오늘 스케줄이 다 펑크가 났어도 딱짝짝짝 보고 누구한테 연락해야 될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인, 뭐 그 소개받는 분들 이런 것들을 계속 업데이트해서 명단 노트가 있으셔야 돼요. 명단 노트 있으시죠? 예, 명단 노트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오늘 가서 바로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노트 사가지고 적으세요. 두꺼울 필요도 없어요. 예, 적어서 이름을 쫙쫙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 명단에 있는 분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뭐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초대를 해야죠. 어디에다 초대하실 거예요? 어디에다가? 예? 세미나? 전화해가지고 막 세미나 가자 그럼 와요? <laughs> 네, 일단 나한테 초대를 하세요. 나한테. 나를 만나는 거 먼저 하세요. 저는 지인은요, 스폰서 덥석 데려가지 마시고 일단 나 혼자 가세요. 먼저 만나서 야, 커피 한 잔 마시자. 그래서 애터미를 내가 하게 됐노라고 먼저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제품으로 초대하세요. 제품으로 초대한 다음에 제품에 만족한 사람은 세미나에 초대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이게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초대는 전화만 잘해도 돼요. scheduling만 잘해도 영업은 90%가 성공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성공할 때 문지방만 넘으면 90% 성공이라고 하죠. 근데 이 애터미의 성공의 8단계 중에서 뭐 정말 다 개별적으로 중요하지만 나 혼자 하는 꿈과 목표 설정, 결의결단을 하고 나서 이 명단을 딱 적어놓고 전화 scheduling만 제대로 잡으면 일단 사실은 거의 성공한 거나 진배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대를 할 때 일주일치 scheduling이 미리미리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이어리 작성하시나요?
다이어리. 다이어리 꼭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다이어리에 뭐라고 해야 돼요? 다이어리에 오늘이 지금 금요일이죠. 그럼 토요일이죠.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scheduling이 돼 있어야 돼요. 어떻게? 디테일하게는 아니어도 내가 안양으로 갈지 서울로 갈지 분당으로 갈지 어느 지역으로 갈지는 대충 아웃라인이 나와 있어야죠. 그렇게 저는 그래서 제 팁을 드리면 다이어리에 저는 지역명을 위에다 써요. 지역명을. 그래서 내가 안양에 있는 사람 쭉 나오잖아요, 명단. 내가 수원에 있을 거야. 그러면 수원에 있는 사람 나오잖아요. 내가 약속이 캔슬되면 바로 수원에 있는 사람 다른 사람한테 연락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scheduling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scheduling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연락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지인을 나 혼자 먼저 만나라고 했잖아요. 만나가지고 스폰서 덥석 데려가면요, 상대방이 어떠냐면 결단을 해요. 절대 안 듣겠다라는 결단을 합니다. 절대 아무것도 사지 않고 아무 얘기도 듣지 않을 거야 라는 결단을 하게 돼요. 왜요? 너무 불편해. 나한테 뭔가 제안할 것 같아. 다단계인데 뭘 제안할 것 같아요? 다단계 하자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애터미가 정말 제품이 좋죠? 제품이 좋아요. 애터미가 정말 좋은데 소비자들이 내가 애터미 얘기하면 제품은 좋은데 안 따라와. 왜 안 따라와요? 거기 가면 사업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덥석 막 목을 비틀어서 데리고 오려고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내가 애터미를 왜 하게 됐는지를 얘기를 하세요. 저는 그냥 편안하게 커밍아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지인들을 만나서 커밍아웃 하세요. 내가 애터미를 어떻게 어떻게 만났는데 애터미 제품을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래서 내가 애터미가 너무 좋아서 계속 쓰는데 어느 날 나한테 6만 원이 들어오는 거야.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6만 원이 너무 고마워서 내가 그 6만 원 넣어주신 그 애터미 사업자한테 밥을 샀어. 밥을 샀더니 이분이 이래서 이래서 이 돈을 더 받을 수 있는데 한번 알아보지 않겠니? 거기 가면 왠지 악의 소굴로 끌려가는 것 같아서 안 가고 싶었지만 그분이 한 번만 가보자 그래서 그래 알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세상에 회장님이라는 분이 나오는데 대박이야. 이러면서 내가 듣다 보니까 나보다 훨씬 나이도 많으시고 나보다 훨씬 능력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애터미에서 연봉 1억, 2억, 4억을 번다고 해서 나도 슬슬 용기가 생기더라. 나도 노후 준비가 하나도 안 됐잖아. 나 그래서 노후 준비를 애터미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나 애터미 사업을 하기로 결정했어. 그러니 네가 날 좀 도와줘. 나의 소비자가 되어줘. 이렇게 얘기하면 들어줄까요? 안 들어줄까요? 내가 본인한테 손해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이게 뭐예요? 사업 설명이에요. 사업 설명을 이리 앉아봐. 애터미는 30대 36만 원 받고 이렇게 얘기하면 들리지도 않아요. 제가요, 이 보상 플랜을 제대로 이해하는데 30대 30만 머리에 남은 게 6개월이 그랬어요.
70까지 가지를 못해. 나랑 상관이 없어. 그러니 들릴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뭐 무한단계, 무한누적, 뭐 가입비 없고 막 이런 얘기, 저는요 네트워크 경험이 없어서 그런 말이 그게 왜 경쟁력이야? 가입비 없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다른 회사를 알아야 이게 경쟁력인 줄 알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니까 막 얘기해요. 그런 소비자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해야지 우리끼리 하는 얘기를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외국인을 만나면 영어로 얘기해야 알아듣죠? 유치원생을 만나면 유치원 아이들이 알아듣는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업 설명은 상대 상태에 맞춰야 돼요. 그래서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내가 애터미를 왜 하게 됐는지, 애터미가 왜 되는지, 내가 왜 너한테 애터미를 써보라고 하는지, 알아보라고 하는지를 얘기하는 게 사업 설명입니다. 저도 이거를 저희 스폰서님한테 얘기를 듣고 와, 이게 진짜 가장 명쾌한 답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계속 사업 설명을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안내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 일단 거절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제가 만나러 갔어. 만나러 가가지고 잠깐 내가 애터미를 얼마 전에 시작했거든. 내가 애터미를 왜 하게 됐는지 좀 들어봐줘 하고 3분 안에 얘기하는 게 필요해요. 만약 10분, 20분, 30분 그러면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우리 3분만 얘기해도 너는 날 만나기만 하면 애터미 얘기하더라 이러는데 <laughs> 30분 얘기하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화 안 받을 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3분 안에 정리를 하셔서 내가 애터미를 왜 하게 됐는지, 그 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애터미가 되는 이유가 녹아 있어야 돼요. 6만 원이 들어오더라, 제품이 너무 좋더라, 이런 얘기들. 내가 쓰기만 했는데 돈이 되더라, 이런 얘기들. 내가 가입도 안 했는데 내 밑에 사람이 달려있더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되는 이유잖아요. 이런 것들을 넣어서 너도 애터미를 좀 알아봐 라고 얘기하는 게 사업 설명이에요. 하실 수 있겠죠?
성공의 8단계 파트 1 편집본은 채널 애터미에서 다시 보실 수 있으며 보다 생생하고 열정적인 강의는 1박 2일 석세스 아카데미 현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와 관련한 최신 뉴스를 알려드리는 주간 소식 시간입니다. 굿모닝 애터미에서는 매월 애터미 글로벌 법인의 출시 예정인 신제품을 안내해드립니다. 2024년 8월에는 전 세계 16개 법인에서 총 77개의 신제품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신제품들이 8월에 각 법인에서 출시될 예정이오니 회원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글로벌 사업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국내 최초 전달 기술이 적용된 탈모 케어 애터미 루트바이탈 헤어케어가 내일 오후 2시에 출시됩니다. 단품 품목으로는 루트바이탈 샴푸, 루트바이탈 두피 헤어팩, 루트바이탈 두피 앰플이 준비되어 있으며 선물하기 좋은 세트 품목으로는 루트바이탈 두피 앰플 세트, 루트바이탈 헤어케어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출시를 맞이해 8월 31일까지 루트바이탈 헤어케어 세트 3종과 루트바이탈 두피 헤어팩, 루트바이탈 두피 앰플 세트 3개입 2세트를 15만 8천 원에 10만 PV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출시 소식과 함께 애터미 루트바이탈 브랜드 인스타그램이 오픈되었다는 기분 좋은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이 카탈로그로 활용 가능한 브랜드 인스타그램으로 브랜드 스토리, 테크놀로지, 제품 정보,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소비자분들에게 루트바이탈에 대해 소개할 때 활용하면 좋겠죠. 아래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인스타그램에 루트바이탈을 검색해 팔로우도 하시고 좋은 정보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작년 9월부터 시작된 100만 갑 활동은 지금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7월 우수센터는 전국 1,500개 교육센터 중 소형, 중형, 대형 부분으로 100만 갑 활동 인증 성과와 센터 매출, 신규 모집 성장률을 종합하여 높은 점수를 얻은 센터에게